왜 사람들은 왜 이렇게 명상을 좋아하지? 근데 제가 아까 우리 학생들 만났을 때도 그렇고 거의 다 그냥 얘기하는 게 이거예요. 너무 힘들어서요. 그래서 저는 핵심이 고통인 것 같아요. 우리 불교에서도 제일 진리로서 이야기하잖아요. 사성제 중에 제일 첫 번째 성스러운 진리, 고다. <laughs> 인생은 고다. 근데 이런 고의 자각으로부터 실제로 사람들은 그 이 고를 어떻게 자유롭게 내가 조금 더 살 수 있을까? 이 고로부터 자유로워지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를 고민하면서 찾은 게 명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어요. 그래서 실제로 아까 우리 명상의 첫 번째 웨이브, 두 번째 웨이브 거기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테라피적인 측면, 아니면 뭐 신체적인 건강의 측면, 아니면 임상적인 과학적인 증명의 측면 모두 다 어, 우리 힘든데 이거 어떻게 이거 해결할 수 있지? 다 고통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명상이 미국에서 이렇게 발전되어 왔던 많은 것들 원인 중에 하나는 그냥 우리가 힘들어서, 인생이 고니까, 그리고 이 인생이 고인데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으로서 제안을 정말 잘하고 있는 게 그것 중에 하나가 명상이니까, 심지어 과학으로까지 증명이 되고 있으니까 해봐야 되겠다, 해도 되겠다라는 신뢰가 많이 형성되고 있는 게 아닐까? 이게 지금 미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명상 붐의 모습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았습니다.